어떻게 하면 진짜 나를 찾을 수 있을까요? 철학의 바다에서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혹시 유튜브 쇼츠 보시나요? 많은 크리에이터들이 자아 찾기, 자기 이해, 진짜 나로 살기 같은 해시태그를 사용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더라고요. 이런 영상들을 보면서 나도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 들지 않으셨나요? 유튜브는 우리가 어떤 콘텐츠를 소비하는지를 통해 우리의 이상적 자아를 파악할 수 있다고 해요. 알고리즘이 우리의 관심사를 분석해서 우리가 누구인지 보여주는 거죠. 신기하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간단해요. 내가 무심코 찾아보는 것들, 좋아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바로 진짜 나를 찾는 힌트가 될 수 있어요. 혹시 워크넷 직업 선호도 검사라고 들어보셨나요? 그걸 통해 자신에게 맞는 직업 유형을 파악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네요. 때로는 책 속에서 답을 찾을 수도 있어요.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 같은 문학작품을 통해 자아를 찾아가는 여정을 탐색해보는 거죠. 또 이혼 후 새로운 시작, 중년의 자아 찾기, 시니어를 위한 자아 찾기 등 다양한 삶의 단계에서 자아를 찾는 과정을 다룬 영상들을 참고하는 것도 좋고요. 결론적으로 유튜브 쇼츠를 통해 자기 이해를 높이고 진정한 자신을 찾아가는 여정을 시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유튜브는 우리의 관심사를 기반으로 알고리즘을 통해 우리의 정체성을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고 문학작품, 심리 테스트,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경험을 통해 자아를 탐색하는 데 유용한 플랫폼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제 철학의 바다와 함께 진짜 나를 찾아 떠나볼까요?